네.
우!
안녕. 귀염둥이 차.
<laughs>
잘 부탁해, 일주일 동안.
はい. 오, 트렁크도 생각보다 괜찮은데요?
오.
오, 딱이다.
오.
英語の方で大丈夫ですか？
아, 韓国語はないですか？
で、えっとですね、表示は日本語か、えっと、英語のみになって、えっと、ガイダンスは、えっと、韓国語になって、はい。
아, 大丈夫です。
それで大丈夫です。
えー、英語で大丈夫です。
はい。
問題ない。
음. 아.
これで終わり、あ、はい。
は、まあ、新車ですので。はい。
あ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どうぞ。はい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예. 차가 신차라고 하네요. 이거 보세요.
오호.
안에 새삥입니다. 진짜 brand new. <laughs>
세핑, 세핑. 나, 나 가방 보고 싶어.
어, 가방.
그건, 그건 조수석에.
예.
잠깐.
차 내부가 어떤가요?
완전 새 차입니다.
예.
대박 사건. 구백삼십삼 킬로미터 탔어, 이거.
우와.
와, 완전 새 차인데?
어, 도요타 야리스 하이브리드.
이야, 원래 한국에서 받으면 몇만 킬로는 탄 거 받아야 되는데.
그러니까 새삥을 받을 줄이야.
그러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새 차 냄새 난다.
응. 운전을 똑바로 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다만 이 차의 단점은 천오백 씨씨인데 거의 이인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뒤에가 상관.
뒤에가 좀 많이 좁습니다. 어린애들이랑 같이 오는 가족분이시라면 어, 뒤에 타도 문제 없을 것 같은데, 뭐 부모님을 모시고 오거나 아니면 친구 뭐 네 명 정도 이렇게 한다면은, 덩치가 좀 많이 작으신다면은 어, 괜찮겠지만은, 어, 덩치가 크신 분들은 조금 뒷부, 뒤에 타시는 분들은 불편하지 않을까. 아니야, 백 퍼센트 불편할 겁니다. <laughs> 승차감은 딱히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좀 딱딱한 느낌은 있긴 하는데, 그래도 이 차는 연비, 연비가 깡패이기 때문에 뭐 그런 걸 다, 어, 만회합니다.
핸들이 생각보다 조금 위치가 낮죠.
네, 원래 한 요 정도에 있어야 되는데 낮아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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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낮아서. 그리고
근데 오히려 그러면 여기가 한 밑에가 더 잘 보여가지고 차체 차, 어, 바깥이 괜찮은 것 같아요.
음, 좀, 어, 그도 있고, 지금 와이프는 약간 조금 이제 덩치, 키가 좀 작으니까, 저보다 작으니까 여기 무릎이 여기 핸들이 안 닿이는데, 저는 이제 이 운전할 때 이 무릎이 여기 핸들에 닿이더라고요.
음.
그래서 그런 점도 조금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